우리 아이들이 그렇게 말씀과 기도를 양육하고 나면 이 아이들에게 하나님께서 당부하시는 바가 바로 이 땅을 회복하라는 거거든요. 우리 아이들이 살고 있는 가정, 학교, 교회에서 하나님의 원리로 무너지고 잘못됐던 것들을 회복시켜 나가는 그런 삶을 우리 아이들이 살도록 우리가 가르쳐야 되는 다음 세대에 대한 당부예요. 하나님 나라로 확장시켜 나가도록 하는 게 우리의 사명인 거거든요. 문제는 이사야 오십팔 장 십이 절 말씀처럼 큰 일들을 이루면서 살아가도록 우리 아이들을 가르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이게 고민이잖아요. 어떻게 하면 이게 가능할까 생각하다가 예수님이 어린 시절 자라나신 모습처럼 가르치면 안 될까? 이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성경을 뒤져봤더니 누가복음 이 장 오십이 절 말씀이에요. 자, 보면 예수는 그 지혜와 그 키가 자라가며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 사랑스러워 가시더라. 이 짧은 문장이에요. 예수님이 자라나신 모습을 딱 한 문장으로 표현하는데 여기에서 네 가지 성장을 발견한 겁니다. CTS 기독교티비 사 인 사 세 시청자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평안하셨습니까? 네. 지난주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다음 세대를 양육해야 될 사명을 부여하셨다고 말씀드렸죠.
네.
우리 하나님이 우리에게 기대하는 바가 바로 이거예요. 오늘은 이제 그 이어서 이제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 교육의 가나안을 만들어 가도록 당부하신 내용들 한번 제가 또 그 이어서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우리 아이들이 그렇게 말씀과 기도를 양육하고 나면 이 아이들에게 하나님께서 당부하시는 바가 바로 이 땅을 회복하라는 거거든요.
네. 예.
바로 이 땅을 회복하는데 어떻게? 우리 아이들이 살고 있는 가정, 그 다음에 학교, 그 다음에 교회. 교회에서 하나님의 원리로 무너지고 잘못됐던 것들을 회복시켜 나가는 그런 삶을 우리 아이들이 살도록 우리가 가르쳐야 되는 거거든요.
예.
그게 바로 다음 세대에 대한 당부예요. 하나님 나라로 확장시켜 나가도록 하는 게 우리의 사명인 거거든요.
예.
네, 그래서 다음 세대에게 그런 일들이 잘 일어날 수 있도록 기도하면 좋겠는데, 문제는 이런 이사야 오십팔 장 십이 절 말씀처럼 이런 큰 일들을 이루면서 살아가도록 우리 아이들을 가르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이게 고민이잖아요.
네.
그, 그때 제가 들었던 생각이 어떻게 하면 이게 가능할까 생각하다가 예수님이 어린 시절 자라나신 모습처럼 가르치면 안 될까? 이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성경을 뒤져봤더니 아주 짧은 구절이 나옵니다. 누가복음 이 장 오십이 절 말씀이에요.
자, 보면 예수는 그 지혜와 그 키가 자라가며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 사랑스러워 가시더라. 네, 이 짧은 문장이에요. 예수님이 자라나신 모습을 딱 한 문장으로 표현하는데 여기에서 네 가지 성장을 발견한 겁니다. 예수님이 지혜가 자랐다는 부분은 지적 성장, 예수님이 키가 자랐다 신체적 성장, 예수님이 하나님에게 사랑스러워 가셨다 영적 성장, 사람에게 사랑스러워 가셨다 사회적 성장, 이렇게 네 가지 성장을 뽑아본 거예요. 그러고 나니까 아, 예수님은 네 가지 성장이 어렸을 때부터 균형적으로 이루어졌구나, 이걸 알 수 있게 된 거거든요. 지적인 성장, 사회적 성장, 신체적 성장, 영적 성장을 나눠서 보았는데 이걸 보다가 놀라운 걸 발견했습니다. 이 예수님이 자라신 모습 속에는 오늘날 인성교육의 삼 요소, 지덕체거든요. 이게 들어있는 걸 봤어요. 지적 성장은 지, 사회적 성장은 덕, 신체적 성장은 체예요. 아, 예수님이 오늘날 얘기하는 인성교육을 어렸을 때부터 제대로 받으면서 자라신 거구나, 이걸 알게 됐어요. 근데 놀라운 거는 하나가 더 있다는 걸 봤어요. 바로 영적 성장이거든요. 영적 성장은 뭐냐면 건강한 정신, 건강한 가치관, 꿈, 비전을 발견하는 건데 누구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요. 하나님 앞에서 자신이 인생을 살아가야 될 이유, 또 어떤 생각이 바른 것인지 바른 가치관인지, 그러면 꿈을 어떻게 가져야 돼, 이걸 발견한 게 영적 성장이거든요. 이 네 가지 성장이 고르게 자라나야 온전한 인격체로 자라는 인성교육이다, 이렇게 발견한 거거든요. 이 네 가지가 따로따로 떨어져 있는 게 아니라 서로 연관되어서 유기적인 관계를 맺고 있다는 걸 알게 됐습니다. 자, 이런 표가 만들어졌어요. 인성교육의 원리인데요. 이건 사람이 성장하는 원리다, 이렇게 봤는데 가장 기초가 되는 게 뭐냐면 여기 네 가지 중에서 가장 기초는 신체적 성장이에요. 몸이 건강해야 됩니다. 제가 이천십일 년 십일월 칠일 고대 안암병원에 투, 들어가서 입원하면서 투석을 받았잖아요. 그때 제가 이 몸이 얼마나 건강이 중요하다는 걸 알게 됐습니다. 저랑 같이 입원해서 투석 받던 환자들 이 다섯 명 동기들 보니까 내일에 대한 희망이 안 보이는 거예요. 투석을 받게 됐다는 순간부터 절망 속에 갇혀서 어떻게 살아야 되나 뭐 생각도 못 합니다. 아주 그 절망스러운 얼굴을 보-, 바라봤어요. 그 사람들 얼굴 보면서 느꼈습니다. 아, 몸이 건강하지 않으면 내일에 대한 비전이나 설계가 안 나오는구나 알게 됐어요. 왜냐하면 투석 받는 시간이 네 시간이잖아요. 병원에 받으러 가는데 한 시간, 받고 돌아오는데 한 시간, 여섯 시간을 주 삼 회. 이게 직장 생활하는 사람이 쉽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우울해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몸이 건강해야 돼요. 그래서 저는 우리 초등학교 선생님들 만나면 강조하는 게 있습니다. 초등학교 열 과목 중에 제일 중요한 과목 찾아라. 그러면 네, 체육이에요.
다른 뭐 국영수가 아닙니다. 체육이에요. 그래서 제가 선생님들한테 체육이 제일 중요하다. 그래서 선생님 몸이 아파서 체육 제대로 못하겠다. 그러면 아나공이라도 해라. 아나공이 뭔지 아세요? 아나공 갖고 나가노라. <laughs> 예, 예, 예. 이 아나공이라도 해야 된다. 그래서 체육을 너무 중요하게 여겨야 된다 강조하고 있거든요. 왜냐하면 몸에서, 건강한 몸에서 건강한 정신이 만들어지죠. 네. 바로 영적 성장에 영향을 주는 거예요. 그래서 몸이 건강해야 신앙생활도 바로 할, 잘할 수 있는 거거든요. 네. 오늘부터 몸 건강을 위해서 노력하시기 바랍니다. 네. 그래서 이 영적 성장이 이루어지면 놀라운 변화가 생깁니다. 하나님 앞에서 인생의 목표를 발견하고 꿈을 갖게 되면 두 가지가 같이 일어납니다. 이 아이가 공부를 소홀히 여기지 않게 돼요. 네. 하나님 앞에서 인생의 목표를 발견한 아이가 일 등은 못해도요, 공부하는 걸 소중히 여기게 됩니다. 그래서 최선을 다해서 공부하게 돼 있고, 또 그런 아이는 나 혼자 잘 먹고 잘 살겠다 이 생각 안 해요. 더불어 같이 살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 영적 성장이 너무 중요해요. 그죠? 이게 바로 지적 성장과 사회적 성장, 이 네 가지가 이렇게 유기적인 관계를 맺고 있는 거거든요. 이걸 생각하다가 오늘날 우리나라 공교육을 들여다본 거예요. 우리나라 공교육은 정부가 들어선 이래로 교육의 중심 화두가 인성교육이었습니다. 근데 인성교육 실패했어요. 그죠? 인성교육이 성공했으면 학교에서 집단 따돌림, 학교 폭력, 이게 뉴스거리가 되겠습니까? 그죠? 예, 그러니까 이건 실패했다. 실패한 이유를 제가 찾았습니다. 오늘날 공교육에서 인성교육이 실패한 이유, 신체적 성장에서 이 영적 성장에 자극을 줘야 되잖아요. 네. 영적 성장 빼버렸어요. 그러니까 영적 성장은 다시 영적 성장이 이루어지면 지적 성장과 사회적 성장이 이루어져야 되는데, 문제는 영적 성장을 빼버렸기 때문에 자극 줄 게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덕체가 따로따로 놓은 겁니다. 영적 성장이 너무 중요하다. 그래서 저는 공교육 현장에 가서 선생님들한테는 영적 성장 이꼬르 정신적 성장까지 덧붙여 줍니다. 그러면 선생님들이 더 쉽게 이해할 것 같아서 정신적 성장이 참 중요하다 이렇게 강조하는데, 이게 너무나도 중요한 것 같아요. 이 부분은 제가 이제 곰곰이 이 네 가지를 들여다보다 보니까 하나님이 알게 해주신 게 이 부분입니다. 제가 교사로서 오다가 제일 고민스러웠던 부분이 뭐냐 하면, 똑같은 시기에 태어나서 똑같은 양의 밥을 먹고 똑같은 공부를 했는데 왜 어떤 애는 시험만 봤다 그러면 백 점, 구십 점 받고 어떤 애는 맨날 시험 보면 이십 점, 삼십 점일까? 그죠? 의문이 드는 거예요. 그리고 어떤 애는 학교 오면 친구들하고 좋은 관계를 잘 맺고 그랬는데 왜 어떤 애는 맨날 때리고 욕하고 그럴까? 이게 누구의 잘못일까? 누구의 문제일까? 이런 고민이 막 교사로서 생겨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걸 한참 들여다보다가 하나님이 알게 해주신 거예요.
여기 이제 제일 보면 어, 대각선을 연결했더니 만나는 점이 있죠. 네. 여기다 보면 잉태된 아기라 그랬는데 처음에는 제가 어, 아이가 이 세상에 태어나는 순간을 요 첫 출발점으로 잡았어요. 그게 다 바뀌었습니다. 이 땅에 태어나는 게 아니라 엄마 뱃속에 잉태되는 순간부터 시작이다, 이렇게 본 거거든요. 그래서 점점점 성장해 가는 겁니다. 우리는 그러다 보면 사람들마다 차이가 생기죠. 네. 어떤 사람은 예수님에 가까운 이런 모습을 보이는 연두색처럼 성장이 이루어지기도 하고, 파란색처럼 뭐 중간, 중간 정도 성장이 이루어지기도 하고. 근데 문제는 붉은색, 요거는 이렇게 다 성장이 안 되는 요즘 위기 학생이라 그러거든요. 옛날에 이런 아이들을 문제야, 부적응 학생 이렇게 이렇게 하다가 지금은 위기 학생이라 그래요. 자, 그럼 이런 위기 학생을 교실에서 담임이 맨날 만납니다. 두세 명씩. 그럼 이 아이는 누구의 잘못인가? 그래서 우리는 선생님들은 이 아이를 변화시키려고 노력하거든요. 저도 많이 붙들 앉혀놓고 너 이렇게 사는 거 부모님이 아시냐 하면서 달라져야 된다고 막 했거든요. <clears throat> 예를 들어 A라는 아이는 엄마가 학교 갔다 오면 유기농으로 맛있는 음식을 만들어줍니다. B라는 아이는 엄마가 바빠갖고 용돈만 줍니다. 나가서 사 먹어. 햄버거, 피자, 콜라 <clears throat> 잔뜩 먹어요. 그럼 두 아이가 육 년을 그렇게 먹었으면 성장의 차이가 있겠죠. 네. 그 다음에 몸이 또 건강하려면 또 한 요인이 있습니다. 운동입니다. 이 아이는 규칙적으로 매일 운동을 해요. B는 운동을 한 번도 안 합니다. 먹는 거 유기농으로 먹고 운동도 열심히 하는 아이가 육 년 동안 그렇게 자라고, 맨날 인스턴트 식품 먹고 운동은 안 하고 <clears throat> 이렇게 육 년을 지내면 A, B는 육 년 지나면 신체적 성장의 차이가 있겠죠. 네. 그 다음에 지적 성장. <clears throat> 어, 공부를 잘하려면, 지적 성장이 잘 이루어지려면 조건들이 있는 것 같아요. 네. 우리 몸에는 앞에 머리에 전두엽이 있고요. 머리 뒤에, 뇌 뒤에는 해마라고 하는 부분이 있대요. 네. 전두엽은 정보를 받아들이고 해마는 기억을 담당하는 건데, 이게 중요하다 싶으면 오래 기억하게 해주고 안 중요하다 싶으면 잊어버리게 만드는 게 해마가 하는 일이에요. 그리고 우리, 어, 우리 어린 시절 기억 중에 다 기억 못 하잖아요. 그건 다 잊어버린 거예요. 그건 해마가 한 거고, 그 중에도 기억나는 게 있죠. 충격적이었거나 좋았거나 해마가 기억해 둔 거거든요. 근데 문제는 이제 이 해마하고 전두엽이 언제 가장 활발하냐 하면, 일을 열심히 하느냐 하면 행복할 때예요. 예. 기분이 좋을 때입니다. 예를 들어 A라는 아이가 아침에 잠을 잘 일어나려고 하니까 잘 안 일어나요. 엄마가 깨워도 안 되니까 오더니 아주 사랑스러운 목소리로 아이를 깨웁니다. 그래서 애가 못 일어나니까 뽀뽀해주면서 넌 어쩜 이렇게 자는 모습도 예쁘니, 이렇게 안아가지고 데려와서 식탁에 앉힙니다. 그래 얼른 씻고 학교 가야지 하면서 엄마가 밥을 차려줍니다. 맛있게. 그리고 애가 밥을 먹으니까 넌 어떻게 먹는 모습이 이렇게 예쁘고 사랑스럽니? 막 사랑의 말을 쏟아줍니다. 그러다 씻고 학교 가려니까 그냥 가면 되냐고. 엄마하고 안, 안고 뽀뽀하고 가야지. 이렇게 줘 보내요. 얘가 너무 기분 좋아서 갑니다. 엄마가 손 흔들어주면서 잘 갔다 오라고. 학교 오니까 기분이 너무 좋아요. 근데 B는 새벽 두 시, 세 시까지 게임하느라고 잠을 못 잤어요. 그래서 늦잠 자고 있는데 엄마가 일어나고 깨웁니다. 못 일어나겠어요. 엄마가 소리 소리 질러요. 그래도 안 일어났더니 빗자루가 확 날라와서 한 대 맞고 나니까 정신이 번쩍 들었어요. 야, 더 버티다 죽겠구나. 일어났더니 엄마가 소리를 지릅니다. 빨리 밥 먹고 학교 가라고. 앉았는데 밥이 안 먹고 싶어요. 그래서 밥을 깨작깨작 먹었더니 너는 재수없게 밥을 깨작깨작 먹냐고 막 윽박 지릅니다. 그래서 빨리 살아야 되겠다 싶어서 대충 먹고 집에 가려고 하니까 갑자기 준비물 안 산 게 생각났어요. 엄마, 준비물 사게 돈 좀 주세요 했더니 엄마가 소리를 지릅니다. 너는 준비물 맨날 일찍 챙겨놔야지. 아침에 바쁜데 돈 달라고 그러냐고. 너는 너 같은 애 오늘 집에 가, 학교 가서 선생님한테 꾸중 들어봐야 정신 차린다고. 그냥 가. 아가, 아이가 야, 우리 선생님 보통 성격 아닌데 오늘 죽었구나. 학교 가고 싶지가 않아요. 엄마가 빨리 가라고 등짝하는데 더 탁 쳐줍니다. 기분이 나빠갖고 투덜투덜 걸어왔어요. 근데 학교 가고 싶지 않으니까 천천히 오다 보니까 지각을 했어요. 교문에서 선생님한테 걸려서 또 벌서고 교실에 왔더니 담임 선생님이 너는 맨날 지각이냐? 나는 왜 인생이 이러지? 이렇게 우울해요. 이렇게 A, B가 육 년 학교를 다녔어요. 그럼 똑같은 시간 공부했을 때 차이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어요. 네. 이 붉은색에 있는 이 아이는 누구의 잘못이었냐 생각이 들었어요. 이 아이 본인의 잘못인가? 아니면 이 아이의 환경의 잘못인가? 환경이겠죠. 혹시나 얘 문제다 여기셨다면 생각을 돌이켜 볼 필요가 있어요. 아, 그 아이의 문제, 내 아이의 문제가 아니구나. 이 아이를 둘러싸고 있는 환경, 특히 부모님의 양육 태도, 여기에 큰 문제가 있었구나. 이걸 알 수 있는 거거든요.
전자제품을 딱 사면 매뉴얼이 들어있어요. 그죠? 우리 하나님께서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을까? 전자제품 하나 딱 만드는 그 사람도 자기가 만든 것에 대한 매뉴얼을 만드는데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은 매뉴얼 안 만드셨을까? 만드셨을 거예요. 그죠? 특히 우리에게 우리가 이 땅에서 살, 행복하게 잘 살려면 이렇게 살아야 돼 하고 매뉴얼 만들어 주셨을 거다. 그 매뉴얼이 저는 바로 성경이라고 보는 거거든요. 물론 매뉴얼대로 사용 안 해도 되는 것처럼 성경대로 자녀를 안 키워도 돼요. 그런 문제가 뭐냐면 병 잘 걸리고 단명하고 불행하게 사는 거죠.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 잘 알기 때문에 인간을 만드신 하나님은 인간이 이 땅에서 어떻게 하면 행복하게 잘 사는지를 매뉴얼화 시켜놓은 거거든요. 너희가 이 땅에서 행복하게 잘 살고 병원 안 가고 장수하려면 이렇게 살아야 돼. 성경대로 살아야 돼. 그러면 너는 그렇게 될 거다 알려주신 건데 매뉴얼대로 안 살면 이제 병원도 자주 가야 되고 저처럼 죽을 고비도 넘기고 하나님이 치료해 주지 않으면 안 되는 그런 질병도 없고 살 수 있는 거죠. 네. 그래서 아, 이게 성경대로 사는 게 너무 중요하구나. 하나님을 안 믿어도요, 부모를 공경하면 이 축복을 누립니다. 왜? 하나님이 정한 룰이 이 땅에 그대로 적용하고 있기 때문에 불교 신자든 하나님 안 믿는 사람도 부모에게 효도하면 장수하고 이 땅에서 잘 될 겁니다. 이건 하나님의 원리라서. 예, 그래서 우리 자녀에게 이런 원리들을 가르쳐 줄 필요가 있어요. 제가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읽어가다가 딱 걸린 데가 있었어요. 레위기서입니다. 레위기서에 정하고 부정하고 뭐 이런 게 나오니까 제가 읽다가 그만 뛰어넘고 싶었어요. 너무 지겹기도 하고 이게 무슨 의미일까 싶어다가 제가 이걸 매뉴얼로 해석을 했어요. 정하다 하는 것은 우리 몸에 유익하다, 이롭다. 부정하다, 우리 몸에 해롭다 해석하니까 이게 매뉴얼이에요. 이거 먹으면 니네 몸에 해롭고 이거 먹으면 몸에 유익하다. 하나님이 매뉴얼화 시킨 거거든요. 그래서 신구약에 있는 모든 말씀이 이 땅에서 우리가 삶을 살아갈 때 어떻게 하면 행복하게 잘 사는지 하나님 매뉴얼이다. 이 매뉴얼대로 우리 자녀를 양육하면 잘 양육할 수 있다라는 그런 거거든요. 예. 어, 저는 오늘날 우리나라 교육의 문제점들을 한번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우리나라 한국 교육의 문제점입니다. 이건 이천십 년도예요. 오래됐습니다. 이천십 년도에 우리나라 교육부가 발표한 자료에 의하면 초중고 이십사 퍼센트의 학생이 위기 학생이래요. 아까 붉은색. 이 백칠십칠만 명이 넘어요. 어마어마하죠. 아, 근데 더 문제는요, 학교 급별로 위기 학생의 비율입니다. 초, 중, 고로 갈수록 위기 학생 비율이 늘어나죠.
이렇다 그러면 우리나라, 이 통계가 맞으면 우리나라에서 학교 보내면 안 돼요. 왜? 위기 학생을 기르는 교육을 하고 있잖아요. 이 표를 보아서더라도 우리나라 교육의 방향을, 우리나라 교육은 방향을 잘못 잡고 있다. 빨리 개선하지 않으면 안 되는 위기 상황들 바로 보여주는 겁니다. 이게 반대로 됐어야 되겠거든요.
네.
초등학교 입학하기 전에 아이들 위기 학생의 비율이 사십이 점 일. 육, 그래서 육 학년 열심히 교육했더니 초등학교 졸업할 때 삼십일 점 오. 중학교에서 선생님이 열심히 교육했더니 졸업할 때 이십팔 점 오. 마지막 고등학교에서 선생님이 최선을 다해서 지도했더니 대학 입학할 때 십사 점 삼. 이래야 정상이잖아요.
네.
이건 반대예요. 이거는 심각한 문제예요. 그죠? 자, 더 문제는요. 이천십사 년도에 우리나라에서 우리 한 부대원이 총으로 부대원들을 쏴서 죽인 끔찍한 일이 벌어졌어요. 다음 날 신문 기사입니다. 그 이십이 사단의 부대의 이십 퍼센트가 관심병사였대요. 관심병사가 뭐냐면 군인은 나라와 국민을 보호해 주는 거잖아요.
그렇죠.
근데 문제는 이 관심병사는 나라가 군인을 보호해 주는 거예요. 이게 관심병사예요. 근데 이십 퍼센트가 관심병사인데 더 놀라운 거는 우리 국방부 대변인이 이건 이십이 사단에만 국한된 게 아니다. 우리나라 전체 부대가 이 정도 수준이래요. 그러니까 이 정도 수준이 관심병사 존재했다는 거예요. 그럼 이게 어디서 왔냐? 자, 이 앞으로 넘겨볼게요. 전문계고, 인문계고를 평균을 내면 삼십육 점 팔 퍼센트입니다.
아.
여긴 여학생과 남자가 같이 있잖아요.
네.
남자도 문제, 위기 학생이 있지만 여학생도 있는데 그래도 여학생들이 좀 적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미터로 남자 이십, 여자 십육 점 팔 이렇게 나눈 거예요. 제가 이 미터로 나눴는데 여학생 군대 안 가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십 퍼센트 남자가 그대로 군대를 가가지고 관심병사가 된 거다.
네.
수치가 같아지잖아요. 그죠?
네.
직장 가면 문제사원, 이 사람이 결혼을 하면 위기 가정, 그럼 자녀는 위기 학생, 연결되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게 문제가 심각해지는 거예요. 이게 지금 오늘날 우리 모습입니다. 교권 침해가 이제 붉은색 확 늘어나고 있죠.
네.
여기 안 자고 있는 애가 한 다섯 명 돼요. <clears throat> 예. 우리 학교에도 이런 아이가 있었어요. 우리 학교에도 중삼을 마치니까 일반 학교로 전학 가겠다는 아이가 왔습니다. 너는 왜 일반 학교로 전학 가려고 그러니 했더니 엄마가 이렇게 너는 이 밀알두레 학교에서 웃으면서 공부하면 대학 못 간다. 공부 빡시게 하는 대로 가야 된다 하고 용산에 있는 어느 학교로 전학을 시킨대요.
네.
그러면서 전학을 갔습니다. 얘가 일 년 있다가 시월 달에 다시 우리 학교로 재전학을 오려고 면담을 하길래 너는 웃으면서 공부하면 대학 못 간다고 공부 빡시게 하는데 간 거 아니냐, 왜 왔냐 물었더니 이 아이가 하는 말이 선생님 제가 엄마 말 듣고 갔는데 엄마한테 속았어요 그러는 거예요.
왜? 그랬더니 가서 봤더니 반에서 다섯 명만 눈 뜨고 있었고 다 잤답니다. 이렇게. 그래서 아니 왜 자냐? 선생님들이 안 깨우니? 그랬더니 학원에서 다 공부하고 왔기 때문에 잔대요. 그래서 선생님들은 안 깨워? 그랬더니 아유 안 깨운대요. 오히려 애들이 깰까 봐 작은 소리로 수업을 한대요. 이, 이 아이가 그래서 한참 지켜보다가 이렇게 다 자는 데서 공부하는 게 무슨 공부냐. 밀알대학교는 웃으면서 선생님한테 질문해가면서 아무도 안 자는데 그게 더 열심히 공부하는 학교 아니냐. 나 밀알두레로 가야지. 그래서 엄마 아빠한테 팔월 달부터 데모를 했대요. 학교 보내달라고. 그 엄마 아빠가 두 달 만에 손 들고 밀알두레 오게 해가지고 왔다는 겁니다. 그래서 너 앞으로 크게 될 아이다. 그래서 합격시켜줬거든요. 어, 학교를 떠난 아이들입니다. 매년마다 육, 칠만 명이 학교를 떠납니다. 제가 이천일 년도부터 살펴봤는데 매년 육, 칠만 명이 떠나다 최근 학생 수가 줄어들면서 오, 육만 명이 떠납니다. 네. 그러면 한 육 년 동안, 한 육, 한 구 년 동안 아이들이 떠났다고 본다면 육, 칠만 명이 오십사만 명 가까운 애들이 떠나 있잖아요.
네.
그럼 이 아이들 어디가 있을까요? 회색으로 되어 있는 부분이 전체 학생 수예요.
예.
이게 점점 내려오고 있죠. 학생 수가 줄어들고 있는 겁니다. 근데 이 붉은색은 육, 칠만 명 계속 유지되는 거는 학교를 떠난 학생 수는 변함없이 유지되고 있거든요.
네.
그럼 결국은 학교를 떠난 학생의 비율은 점점 늘어나고 있는 정상이에요. 그럼 왜 애들이 학교를 떠나냐 봤을 때 여기 가정과 학교의 부적응 요 문제대로 떠나는 아이들 봤더니 붉은색이 고등학생입니다.
아.
오십구 점 칠 퍼센트. 육십 퍼센트의 아이들은 다 가정이나 학교의 문제로 떠나는 거예요. 그래서 위기 학생이 되는 거거든요. 어, 그래서 위기 학생이 생기는 이유를 제가 두 가지를 발견했어요. 바로 첫 번째로는 위기 가정이 늘어난 겁니다. 위기 가정이 늘어났다. 그 다음 두 번째는 학교의 문제, 이렇게 생길 수 있거든요. 첫 번째 위기 가정은 뭐 이혼율이 증가해서 우리나라 오이시디 국가 중에 일 위다 이건 말을 하지 않아도 네. 두 번째입니다. 요즘 가족이 너무 바빠졌어요.
예.
우리 세 명밖에 안 되는데 가족이 모여서 저녁을 먹기 힘들어졌어요. 그러다 보니까 가족 간의 유대관계가 점점 약화되고 있거든요. 근데 사실 어른들은 이래도 살 수 있는데 아이들이 문제예요.
네.
아이들은 하루 삼시세끼 밥을 꼬박꼬박 챙겨 먹어야 되는 것처럼 부모님한테 받아야 될 사랑, 관심, 격려가 있거든요.
예.
나는 내 자녀 매일 삼시세끼 밥을 잘 먹여주고 있는지, 칭찬, 격려, 인정을 매일 삼시세끼 제공하고 있는지, 우리 아이들이 몸과 마음이 같이 자라나는 거거든요. 근데 이게 안 되니까 이 가족 간의 유대관계가 너무 막 약화되고 바쁘게 만나, 만나지도 못하고 그러다 보니까 행복을 못 느끼는 가정들이 늘어난 거예요.
결국 그 부모들이 행복을 못 느끼니까 자녀들이 부모한테 그걸 못 받아서 마음이 힘들어지고 그래서 갈 길 몰라 방황한 아이들로 이어지게 되는 거거든요. 사랑이신 하나님한테 사랑을 공급받아서 두 부부가 행복을 나누면서 살 때 그 사랑이 자녀에게 흘러가서 자녀는 몸과 마음이 행복해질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런 행복한 가정을 만들어 가시도록 노력하면 좋겠다 싶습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